지금 벌써 제정신이 아닌 소리가 들리는데? 이런 분위기는 또 색달라.
TV로는 엄청 많이 뵌 분들이지만 실물이 오니까 진짜 눈을 저는 잘 못 마주치겠어요.
4층 송민호, 4층 자이언티.
배고플 때 이 노래를 꺼내 먹어요.
저희 얼마 전 청소했어요.
저희 되게 깨끗하게 청소해서 놔둔 거예요.
청소하는데 지금 먼지가 엄청난데? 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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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 쥐트랩은.
진짜 쥐 있는 거 아니지? 쥐트랩 뭐야 이거?
저희 그 겨울에 쥐가 추웠는지 여기로 오더라고요. <laughs> 무서워서 지금.
쥐 때문에?
네.
G G G G trap. 뭐야 여기도 있네.
충격적이었죠. G-trap, G가 나온다는 거잖아요.
오. 힙합 동아리 래빈, 래빈의 송민호.
체육대학 스포츠의학과에 재학 중이고 래빈에서 R&B 부장을 맡고 있는 함재현이라고 합니다.
R 부장님.
네.
R&B 담당이라고 어떤 R&B를 보여줄지.
Let's go!
Yeah! 쟤는 진짜 멋이 뭔지 몰라. 쟤는 진짜 멋이 뭔지 몰라. 저기 형편없는 몸짓 좀 봐. 스테이지에서 예의 없게 노는 게 답. Break it up, ready go. 오늘부로 품행대로 대로. Hey! Whoa! 야, 야, 품행대로. Everybody say it.
R&B 어딨어?
싸가지 빠가지야 열라리 열라리나.
와. 솔직히 얘기해, 저거 그거 물이야?
아 진짜 이거
확실한 건 제정신은 아닌 것 같아. 평균적으로 다 너무 잘해요. 끼도 넘치고 안 쫄고.
관객 입장에서 그냥 되게 신나는 무대였어요. 그것만으로 가치가 있으니까.
저는 과는 응용수학과고 17학번 김준우입니다.
그냥 수학도 아니고.
수학을 이제 뭐 금융에도 접목할 수 있고 컴퓨터에도 접목할 수 있고 이런.
오, 우주가 모든 숫자라고 생각하세요?
수학 잘했어요?
저는 영어 나올 때부터 이건 수학이 아니다.
아, A 나오고 X 나올 때부터.
X 나올 때부터요?
Youngest라는 노래인데 어린 게 최고다. 어릴 때 놀아라. 이런 식으로 노래를 만든 거예요.
얘네 빼면 내가 지금 제일 어려. 무대 어디 가도 brave 어린 게 모두 버려. 랩은 접어 여기 나이 먹었으면 꺼져. 어린 가르침 받았고 내 정신 버리고 hold up. 지금부터 다 패고 난 젊음이 핑계. 랩을 뱉어도 난 fresh하지 24. 선배 모두 까고 내가 맨 위로 가 number one. 어려 바라진 너보다 내가 위 다른 것보다가 fake rap to better rap day day. Yo, calm down 하고 다시 go. 어린 게 최고라고 말했지 니 탓이요. 이성은 버려 인생은 난 번이야 boy. Don't worry about that. 어릴 때는 별거 아님. 여기까지입니다.
더 이상 뭐 어떠한 새로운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예상치도 못한 색을 가진 친구들이 나타나고 이래서 가늠을 못하겠네요.
약간 제이미 폭스 닮지 않아? 제이미 폭스 닮지 않았어?
약간.
아, 저 닮은 꼴 되게 많거든요. 악동 뮤지션 찬혁 씨 닮았다. 몇 대 맞은 밥이다 뭐 이런 소리.
오, 그러니까 아이돌을 건들지 말자.
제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 <laughs> 경희대학교에 아직도 재학 중인 1, 2학번 94년생 조순영이라고 합니다.
화석.
그렇죠. 저는 제가 절대 늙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Independent sophisticated design by psycho. 현실의 형 그거 여기 뭐지? 현실의 혐오감이 충복돼 갈수록 선명히 더 현실의 혐오감이 충만돼 갈수록 협력이 더 미래 만들어 갈 것 다리가.
음악이란 게 어떻게 보면은 표현의 일부잖아요. 여과 없이 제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게 음악 같아서. 대부분 작년에 졸업은 하긴 했는데 졸업한 친구들은 다 잘 취업하더라고요. 근데 부모님이 저한테 거는 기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졸업은 하자.
많이 아깝죠. 많이 아깝죠. <laughs> 순영이한테 투자한 게 너무 많거든요. <laughs> 너무 아깝죠. 너무 아깝죠. 하지만 이 끼를 누가 말릴까? <laughs>
제 rap name은 사이코예요.
사이코.
사이코인 이유가 제 이름이 조순영인데 순의 S, 영의 Y, S, Y 그리고 초, 조여서 그거 다 합치면 사이코거든요. 제 니값하는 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사이코.
Let's go, let's go.
제가 평소에도 미친놈이라는 소리를 조금 그러니까 무대에 쓸 때 <laughs> 미친놈이라는 소리를 많이 들어갖고 그 모습 그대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Turn it all up. Hey. Okay. Hey. Oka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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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let's go.
10, 10, 10. 오케이.
Jumping on the stage, 손 맞잡고 인사 say what? 말이 필요해 뭐가 이건 my God 가는 손. So look at my eye, look at your face. 괴물 같은 놈의 봉. 거비게 take 9 비트를 쪼개댈 때 기분이 급상승 to the 정점. 두 마디도 필요 없어 평생 돌 생각이 가사 속에 no guys 분에 있는 너의 날 listen. 숨 좀 달래지 one more time 숨 좀 달래지 심장 푸푸푸푸 들썩거리지. So 시급한 도핑 테스트 한 배도 피지가 않는 날 상대로 솔까 말이 정말 안 돼도 모니터 할 때마다 기는 미친놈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 내 안에 자리에 쉬는 그분. Thank you very much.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 Okay, let's get it right. 아이고 사이코 존나 각성했네 right. 마이크 휘둘 얼굴 함몰 됐네 right. 표정 봐라 이빨 개수 세겠네. I'm the one motherfucker swing my mic like 휘둘러 휘둘러 날아가네 휘둘러 휘둘러 내가 no way 서둘러 서둘러 shock my way 또라이 데려와 내가 원해 미치광이 휘두르지 나무 망치 너무 쉬지 도르망치 묘내리지. 오케이 나도 이름을 붙여줘야겠어. 미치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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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창 Let's go 미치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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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more time 미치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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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미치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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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become 미치 for poo.
그 무대가 그냥 솔직히 그냥 방바닥이잖아요. 거기서 어떤 프로 래퍼도 그렇게 못해요.
퍼포먼스까지 잘 하는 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표정도 일단 너무 다양하고 가사도 너무 귀에 쏙쏙 박히는 단어들을 잘 조합해서 쓰고 그냥 모든 게 완벽했어요.
해시태그 잘하는 거 있잖아. I'll be shaking you all like a 뚜뚜뚜뚜. 그리고 감동의 눈물 뚝뚝. Came motherfucker 스토리까지 이제 눈이 감겨.
너무 멋있었어요.
아, 나도.
팬 됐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자극받았어요.
송민호한테 자극 준 남자.
정말 좋은 공연 봤습니다.
다른 팀들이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언터처블인 것 같아요.